23번 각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를 그냥 찾는 문제인데, 먼저 행렬 A의 고유값을 찾기 위해서 주대각 성분에다가 람다를 빼야겠지. 람다를 빼보면 2 마이너스 람다 마이너스 2, 2, 0, 1 마이너스 람다 1, 마이너스 4, 8, 3 마이너스 람다 라고 표현을 해놓고서, 자, 얘는 이제 뭔가 소거가 되는 게 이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바로 이제 사러스 공식을 이용해서 행렬식을 계산을 할 거야. 그럼 2 마이너스 람다, 1 마이너스 람다, 3 마이너스 람다 라고 써놓고 나서, 자, 이렇게 곱한 거 쓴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 쓰면 빵인 거고, 이렇게 이렇게 곱한 거 쓰면 더하기 8. 그리고 반대 대각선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 빼기까지 이제 나눠주면서 더하기 8, 1 마이너스 람다라고 쓸 거고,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빵, 이렇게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8, 2 마이너스 람다. 자, 이렇게. 그러면 이 떨거지만 먼저 쫙 다 계산을 해보잖아. 그러면 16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8 람다 플러스 16 플러스 8 람다 이렇게 나오면서 이 뒤에 덩어리가 빵이야. 그래서 결국 는 0이 되는 람다는 1, 2, 3이라고 하는 거고, 고유값의 순서를 정해줬기 때문에 람다가 지금 1, 람다가 2, 람다 2가 2, 람다 3가 3이라는 거야. 그럼 각각에 대응하는 이제 고유 벡터들까지만 찾으면 되겠지. 먼저 람다는 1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를 찾기 위해서 뭐 원래 행렬의 주대각 성분의 1을 빼거나 아니면 내가 써놓은 요 행렬에 그냥 1을 대입을 하거나 해서 1을 대입을 해보면 1, 마이 2, 그리고 0, 0, 1, 그리고 마이너스 4, 8, 2, 그리고 x, y, z를 곱해서 0, 0, 0이 되도록 하는 그런 x, y, z를 하나 찾아서 쓸 건데, 두 번째 행에 마이너스 2배를 해서 첫 번째 행이랑 세 번째 행에다 더하고 나면 0, 0인 거고, 첫 번째 행에 4배를 해서 세 번째 행에다 더하게 되면 0, 0. 그러면 x-2y는 0이어야 하고 z는 0이어야 하므로 이런 걸 만족시키는 x, y, z들의 모임을 고유 공간이라고 하는 건데, z가 빵인 거고 x는 2y랑 같은 거고 y라고 냅두게 되면 y로 묶었을 때 2, 1, 0인 거지. 이게 고유값 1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들을 이루는 고유 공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 문제에서 보면 지금 a가 고유값 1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인데 이 가운데 성분이 1로 맞춰져 있으니까 a1이 2가 되는 거고 a3가 0이 되는 거야. 자, 이런 행동을 지금부터 두 번만 더 할 거야. 고유값 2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 찾기 위해서 0, 마이너스 2, 2, 0, 마이너스 1, 1, 0이 아니라 마이너스 4, 8, 1. X, Y, Z에서 0, 0, 0이 되도록 하는 그런 x, y, z를 찾을 건데, 먼저 두 번째 마이너스 이제 마이너스 2배를 해서 첫 번째 행에다 더하게 되면 0, 0인 거고, 아니 근데 이거 내가 계산하다가 생각이 났는데 이거 계산을 쭉 한 다음에 조금 더 빨라 보이는 방법을 소개를 해줄게. 지금 하던 게 있으니까. 자, 일단 8배에서 그리고 이제 3행에다 더하게 되면 0이고 9인 거야. 그래서 세 번째 행에다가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하고 두 번째 행에다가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하면 4x-9z가 0인 거고 y-z가 빵인 건데, 그런 x, y, z들의 모임을 찾기 위해서 내가 z를 z라고 한다면 y는 z인 거고 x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4분의 9z라고 쓸 수 있어. 그래서 얘를 일단 4분의 9z로 묶어내게 되면 1, 9분의 4, 4분의 9를 묶어내면 안 되고 그냥 이대로 냅두자. 헷갈린다. 자, 여기서 이 b를 찾기 위해서 지금 z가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4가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 Z가 4가 들어갔을 때 4, 4, 9가 되는 거니까 이 b1이 지금 9가 되는 거고 b2도 4가 되는 거야. 마지막 람다는 3에 대응하는 고유벡터를 찾기 위해서 주대각성분에다가 3을 빼게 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2 그리고 0, 마이너스 2, 1 그리고 마이너스 4, 8, 0 이렇게 x, y, z에서 0, 0, 0이 들어가게 되면 첫 번째 행에 마이너스 4배를 해서 세 번째 행에다 더하면 0, 0, 마이너스 4배에서 더 있으니까 마이너스 8. 세 번째 행을 마이너스 3으로 마이너스 8로 나누게 되면 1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뭐 계산 잘못했다. 지금 주대각성분에다가 3을 빼는 거니까 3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 3을 대입하면 0, 마이너스 4, 8, 1, 1, 2, 3을 대입하면 1. 고유값이 하나가 3이 아닌가? 1, 2, 3 맞는데? 자, 마이너스 4배를 해서 더하게 되면 0이고 마이너스 4배를 해서 더하면 여기 16이지. 여기 마이너스 8이고, 그리고 8배에서 더하면 여기가 빵빵, 마이너스 1배에서 더하면 0이고 1. 그래서 첫 번째 행에다 마이너스 1배를 곱하면 1이고 마이너스 1이고, 두 번째 행을 마이너스 2로 약분하면 1이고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그래서 결국 x가 z인 거고 y가 2분의 1 z인 거니까 그런 x, y, z들의 모임은 z, 2분의 1 z, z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근데 이제 문제에서 여기 첫 번째 숫자가 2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이 Z 자리에다가 2를 대입하게 되면 2, 1, 2가 고유 벡터가 되는 거고 C2가 1이 되는 거고 C3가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고유값들의 합은 일단 6인 거고 A1이 2, B2가 4, C3가 2니까 이것들 다 더하고 나면 이 문제의 정답은 6, 12, 14, 14라고 일단 얘기를 할 수는 있는데, 아까 전에 계산하다가 이제 뭐가 좀 빨리 생각이 난다면 이거보다 아마 훨씬 빠를 것 같은데, 근데 고유값을 찾는 정확한 방법을 기억하기 위해서 얘를 반드시 기억은 하고 있고, 내가 봤을 때 얘는 계산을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조금 더 빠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냐면, 지금 행렬을 다시 한 번만 써볼게. 2, 마이너스 2, 2, 0, 1, 1, 마이너스 4, 8, 3이라고 써놓고 나서, 자, 고유값 1에 대응하는 고유벡터가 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다가 A1, 1, A3를 곱했을 때 이게 뭘로 다시 나와야 되는 거냐면 A1, 1, A3로 이렇게 다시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근데 얘를 실제로 전개를 해보게 되면 2A1 마이너스 2 더하기, 아이씨 이거 안 빠르다, 취소. 자, 정답은 14. 아까 전에 자, 요 방법을 기억하도록 합시다. 끝.